딴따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입니다. 아, 여기서 제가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 기다리는 사람은 대체 언제 오지? 음... 음.
어, 날이 이렇게 밝은 거야.
어?
해가 쨍쨍하네.
저기 있다. 댕댕아! 댕댕아 여기야.
어, 미호야 여기 있었구나.
그래, 널 기다리고 있었어. 우리 같이 오늘 맛있는 스시 먹으러 가기로 했잖아.
스시 좋지.
초밥도 먹고 스시도 먹고 완전 맛있겠다, 그치?
초밥이 스시 아니야?
어, 어, 맞나? <laughs> 어쨌든 댕댕아, 우리 오늘 초밥집에서 데이트하는 거야. 알았지?
우와, 맛있겠다. 초밥.
자, 오늘 저희 둘이 갈 초밥집 이름은 바로 우미스시.
우미 스시.
우미스시. 우미는 바다라는 뜻이고 스시는 스시입니다. <laughs> 그래서 바다 스시를 먹으러 한번 출발해볼까?
우마이. 우마이.
오마이. 자, 한번 들어가 봅시다.
두 명이요.
오, 오, 여기 두 명이요. 어, 옆에 있는 이 고양이가 뭔지 알아?
이거 일본의 그 복을 보다주는 그 그런 고양이잖아.
어, 복고양이야, 복고양이. 나랑 지금 손 똑같지?
이야, 이걸 보면 따라할 수 있는 거야?
미야옹, 미야옹. 어떻게 따라하는 거지? 가까이 가니까 그냥 따라해지던데? <laughs> 자, 오늘 스시 어디서 먹지?
아하.
사람이 진짜 많다. 음, 아, 좋은 생각이야.
오, 여기 테이블 어때?
그러면은 내가 오른쪽, 어, 여기 앉을래. 오! 오늘 우리 스시 한번 처음으로 맛있게 먹을까? 어, 데이트니까 나는 조금 조금씩 먹어야 되는데. 음식을 들고 여기다가 놓고.
음, 참, 참치 주먹밥.
어, 나는 제육 주먹밥.
넌 제육을 좋아하나 보구나.
<laughs> 어, 이 제육은 이렇게 손으로 먹어야지. 누가 젓가락으로 <laughs> 먹어, 삼각김밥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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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치가 아니라 고등어네.
음,
음.
너무 맛있는데? 그 다음에는 어, 나 이거 먹을래. 캘리포니아 롤. 나 진짜 좋아하거든.
어, 나도 캘리포니아를 짚고 왔는데. 냠냠.
와, 하나씩 먹어야 돼. 음, 이거는 무슨 맛일까? 이거는 되게 맛있는 마요 맛이 살짝 느껴져.
어, 야, 장어 집어야 돼. 안 돼. 장어, 저거, 장어가 지나갔는데 내가 놓쳤어.
아이고, 저런. 그럼 너의 에그타르트는 내가 대신 먹어주도록 할게.
어, 내 에그타르트!
댕댕아, 우리 커플이잖아. 이런, 이 정도도 양보 못해?
어, 어, 뭐 먹어. 어, 나는 연어, 연어 초밥 먹을게.
나,
음, 음,
나 먹는 것에 대해서 되게 진심이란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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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렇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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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자, 이번에는 가리비 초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위에 레몬이 톡톡 뿌려져 있고. 헉, 가리비 완전 맛있겠다. 댕댕아, 너 한 입 줄게. 아,
아,
어, 근데 자꾸 내 입속으로 들어간다.
나 계란초밥 싹 쓸어 왔어.
아. 어, 그만. 나 계란초밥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
괜찮아, 내가 좋아하니까. 와규! 와규!
<laughs> 프리미엄 메뉴, 프리미엄 메뉴래.
아, 놓쳤어.
나는 투나 요코를 먹을 거야. 음, 맛있겠다. 폭신폭신. 몰랑몰랑 완전 맛있어요. 탕고다. 아, 프리미엄 메뉴래. 아니, 이 게임 먹는 거에 약간 차별 주세.
우와, 미소라멘!
<laughs> 어, 미소 스프.
얘는 어떻게 먹지?
된장국이야. 얘는, 오, 두부 맛있겠다.
젓가락으로 두부를 집어먹네? 음, 음. 어, 나 네 두부 맛있어 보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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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댕댕아 배 몇 프로 찼어?
배? 나 이제 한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는 새우 아보카도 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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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왜, 왜?
군만두, 군만두, 군만두.
오, 군만두. 음, 새우가 완전 탱글탱글해. 완전, 음, 내 스타일이야. 근데 우리 이 자리 말고 더 먹기 좋은 자리로 가자.
그래?
여기 이 층도 있대.
그럼 아, 이 층? 이 층으로 가야지, 그럼.
이 층으로 가자, 이 층.
이 층은 또 뷰가 좋다고.
쪼쪼. 이 층, 이 층. 여기 알바생들 고생 많이 하네.
어, 야외 테라스?
어, 야외 테라스. 아, 자리가 하나도 없어. 나 야외에서 먹고 싶었는데, 댕댕아.
어, 나도 야외에서 밤바람 맞으면서.
우리 그러면은 여기서 주문 시켜가지고 먹자.
그래.
자, 특별 메뉴. 아, 특별 메뉴 먹고 싶어. 내가 주문을 할게.
특별 메뉴를 주문할 수 있어?
못하나? 아, 백, 백 로벅스 든대.
이 녀석들.
<laughs> 그냥, 그냥 내가 할게. 댕댕이는 연어 토로 먹고 타마고 먹어. 오케이?
타마고가 계란이었나?
응, 맞아. 그리고 나는, 나는, 어, 에피타이저도 있네? 나는 만두, 타코야끼, 아,
나는 당고.
아, 먼저 시킨 게 와야지 먹을 수 있대. 아, 여기 좀. 자, 타마고, 연어 토로. 댕댕아, 너도 그냥 너가 시켜야겠다. 음.
음, 니 연어 맛있다.
아, 같이 먹을 수 있구나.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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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은 있는데 뭔가 이렇게 주문해서 먹으니까 내가 원하는 걸 먹을 수 있어도 귀찮다, 그치?
그러니까 말이야.
우리 여기로 가자.
어, 난 메론소다 시켰는데?
어? 그래?
아니야, 일로 가자.
자. 어, 댕댕아. 너 지금 나랑 거리 조절한 거야? <laughs>
아, 나 옛날 그 거리두기 하던 버릇이 살아있어가지고.
아, 그치, 그치. 어, 군만두 나왔어.
어, 옆, 옆 손님 새우가 맛있어 보이는데? 잠깐만.
댕댕아, 그러면 안 돼. 민폐야, 민폐. 배부르지 않아?
아니, 메론소다 한 잔이면은 충분해. 음, 음, 음.
아, 진짜? 저 솔직히 말할게, 댕댕아. 오늘 너가 여기 스시집 쏘기로 했잖아.
음,
음, 근데 나 영 퍼센트야.
음?
배부름이 말이야. <laughs> 아, 한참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음? 너 지금 한 여덟 접시 먹은 것 같은데?
음, 으스스한 롤도 너무 맛있다, 댕댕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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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맛이지. 마, 마, 맛있어. 음.
음, 사실 댕댕아, 내가 말하지 못한 게 있는데, 나 사실 먹방 유튜버야.
어, 어. 어?
어, 문어 맛있겠다. 아, 프리미엄 <laughs> 메뉴래. 아, 무지개롤 맛있겠다. 어, 어, 빨리 집어. 아,
그렇게 맛있어 보이네.
음, 내 최고 기록은 라면 삼십 봉이었어.
어? 미호야, 넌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무슨 소리야. 나 가리비는 아까 먹었으니까 패스하고. 오, 새우초밥. 와, 탱글탱글 완전 맛있어 보여.
아, 미, 미호야, 너 어디 빵꾸난 거 아니지, 위에?
음, 음.
어우, 저 비싼 참치 지나가는 거 봐.
어, 참치, 참치.
아휴, 나는 물이나 먹어야겠다.
댕댕아, 너 안 먹어?
아니, 나, 난 배가 안 고파서 물, 물 좀 마실라고. 음, 음, 음.
음, 음, 어, 너무 맛있어. 오, 옐로테일이래. 옐로테일이 뭐지?
어, 뭐, 뭐, 모르겠네.
음, 음, 댕댕아, 좋은 소식이 있어.
뭐, 뭐?
배고픈 게 한, 배부름이 한 오 퍼센트 정도 쳤어. 당고, 당고. 아, 프리미엄 메뉴. 어, 생크림, 생크림.
아, 지나갔다.
목이 타요, 목이 타, 목이 타요, 목이 타.
어, 타코야끼, 타코야끼! 어, 타코야끼 맛있겠다.
미, 미야, 왜 진정 이제 다 먹었으니까 나갈까?
<laughs> 아니야, 무슨 소리야. 나 어,
아니, 그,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음,
댕댕아, 기억 안 나?
응?
우리 이 데이트를 잡을 때 약속했잖아.
뭐, 무슨 약속?
스시 미친 듯이 먹어보기로. 이,
아니, 근데 뭐 미친 듯이 먹는 건 맞는데 넌 진짜 미쳐서 그래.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댕댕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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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아무 말도 안 했어. 음.
댕댕이도 돈이 많이 없으니까 그러면은 내가 이것만 마지막으로 먹을게. 가리지라는 거야. 이게 뭔진 모르겠지만 레몬이 톡톡. 음, 완전 맛있는데 이거? 댕댕아, 너도 한 입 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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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 입 먹어볼까? 음, 음,
응, 완전 맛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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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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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음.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댕댕이와 음, 데이트를 마쳤습니다. 댕댕아, 일어나. 우리 이제 집 가야지.
어, 어, 어.
너가 너무 가격을 부담스러워하니까 음, 내가 음, 첫 데이트로서 이 가격은 절반은 내가 내도록 할게.
와우, 터치페이, 예!
<laughs> 아, 댕댕아, 너 나 집에 데려다 줄 거지?
너네 집 바로 앞이잖아.
어, 댕댕아, 나 이거 뽑아줘.
어? 아, 이거 거뜬하지. 야, 못 뽑아줘?
뽑을 수 있어, 너?
못 뽑아줘. 뭐 말만 해봐.
댕댕아, 너 안 될 것 같은데? 스시 백 번 먹어야지 뽑을 수 있대.
못 뽑아줘, 못 뽑아줘.
나는 곰돌이.
곰돌이? 어디, 곰돌이 한번 뽑아볼까?
오, 곰돌이 뽑아주세요.
자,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서, 내려가!
뽑아줘, 뽑아줘. 오! 아,
괜찮아, 미호야. 한 번의 기회가 더 남았어.
아, 진짜?
아니네? 미호야, 끝났어.
<laughs> 네, 그럼 스시를 이백 개 먹어야지 두 번 할 수 있는 거야. <laughs>
이걸 어떻게 이백 개 먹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장사 아니야.
댕댕아, 어쨌든 오늘 초밥 데이트 즐거웠다.
나도 더치페이 만세.
댕댕아, 근데 나 오늘 좀 뭔가 달라진 거 없었어?
너의 달라진 점? 오, 눈썹이 좀 자랐구나.
하! 우리 헤어져.
어라라라라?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댕댕이와 우미 스시, 바다 스시집을 한번 탐방을 해봤는데요. 완전 맛있는 초밥들이 있었어요. 그쵸?
네, 맞아요. 아주 맛있는 초밥이 많아가지고 먹는 맛이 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저는 메론소다가 제일 좋았어요.
오. 자, 오늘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안녕!